황동금씨, 이것이 그 치부책이 든 금고를 열 수 있는 유일한 열쇠다. 무영군, 네가 먼저 찾아야 한다.
왕실과 종묘 사직을 위해, 심려로 고통받으시는 아바마마를 위해 제가 그곳에 들어가 찾아오겠습니다.
가시돋친 길을 나 홀로 걸어가 짙게 표시된 물은 부서진 심장 위로 차가워진 마음 꺼져있던 불을 피워 나를 덮쳐오는 어두운 밤에 맞서 세상이 더더더 끝없이 몰아칠 때 거세게 타올라
다음엔 검집이 아니라 검날을 쓸 것이다.
붉게 피어난 내 안에 불꽃 그 어둠에 번져나가 더 멀리 저 멀리 다시 또 다른 태양이 눈떠 밤을 밀어낸 그 순간에 난 다시 너에게 간다. 차갑도록 뜨거운 나의 마음 휘몰아치리 더 멀리 더 자유로이 끝없이 날아올라 불타오르리.
먼저 힘을 길러라. 힘없는 분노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법.
얼어붙은 새벽 그 위로 피어난
이것이 다 무엇인가? 감히!
타고난 신분이 아니라 금권이 지배하는 세상.
병판! 왕실을 어디까지 농단하려 하는가?
세상이 더더더 끝없이 몰아칠 때 거세게 타올라 붉게 피어난 내 안에 불꽃 그 어둠에 번져나가 더 멀리 저 멀리 다시 또 다른 태양이 눈떠 밤을 밀어낸 그 순간에 난 다시 너에게 간다.
내 반드시 금실을 찾아 내 손으로 해결할 것이다.
차갑도록 뜨거운 나의 마음 휘몰아치리 더 멀리 더 자유로이 끝없이 날아올라 불타오르리.
병판은 당장 무릎을 꿇어라!
운명을 넘어서 푸른 길 위에 서 있어.
꿇어라. 역모의 죄로 네 목을 쳐야 이 무도함을 뉘우치겠는가?
대군 이연휘 상감마마?
아바마마께서 병판과 선왕전하의 죽음에 관여하셨습니까? 아니시지요? 아바마마, 제발.
무영군! 아바바마!
붉게 피어오른 내 안의 불꽃 그 어둠에 번져나가 더 멀리 더 멀리.
금시가 아무리 중요하다 해도 사람 목숨에 비하겠습니까? 저자들은 내가 아니라 너를 노리는 자들이다. 내 뒤에서 떨어지지 말거라. 어서 가!
이곳에 있는 자들은 모두 죽이라는 명이셨습니다.
별운검! 아버님과는 다른 선택으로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. 별운검은 명을 받들라. 궁으로 돌아간다.